이제 마지막 코스예요. 근데 이 마지막 코스가 측풍 접근 착륙인데 이제는 제목만 들어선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그냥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측풍접근 착륙이라는 건 기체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D라바콘, 우측에 1시 방향의 라바콘으로 사선 비행을 해서 간 다음에 그 상태에서 우측면 상태로 기체를 돌리는 겁니다.
네.
예, 예.
우측면으로.
그래서 여지까지 모든 비행은 다 정면 상태로 기동을 했잖아요.
그죠?
근데 얘만 우측면 상태에서 측면에서 조작 능력이 되는지를 평가하는 단계로서 우측면 상태에서 그대로 사선 비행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와서 착륙장에서 정지를 한 다음에 5초간 대기하시고 수직 착륙을 하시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측면 상태이기 때문에 키가 어떻게 돼야 됩니까? 앞으로 이 상태에서 내가 이쪽으로 오려면 키를 어떻게 조작해야 될까요? 미령 씨.
키를
예. 네.
얘로?
예. 그렇게만 당기면 돼요. 네, 그렇죠. 제대로 하시네요. 네, 예.
진짜요?
뒤로 당기신 다음에 얘를 4시 반방으로 이렇게 걸고 가만히 계시는 게 이 시험의 관건입니다.
어머!
대부분 못 하셔가지고 이거를 18시 방향으로만, 6시 방향으로만 당기시면 그대로 hovering 위치로 가는 거고요.
네.
그 상태에서 너무 갑자기 여기서 이쪽으로 당긴다 그러면은 그대로 우측으로 이렇게 오겠죠.
그러면 우측으로.
예, 그래서 6시 방향으로 당겼다가 5시 방향으로 걸어주는 게 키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어머, 스승님. 어머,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한번 시범을 볼까요?
와. 네.
자, 시동을 거시고요.
오.
자, 여기서 참 하나 핵심을 까먹었는데, 전 단계가 자세 모드였잖아요.
네.
여기서는 다시 GPS 모드로 자세 모드로 바꾸지, GPS 모드로 전환을 안 하고 자세 모드로 비행을 하다가 실패한 사람도 많습니다.
다시 GPS 모드로.
자, 나머지는 똑같이 기존에 이륙했던 것처럼 이륙을 하시면 되고요.
네. 네.
자, 이륙을 해서 기준고도를 잡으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12시 방향으로 키를 치고 1시 방향으로 지그시 밀고 있으면 그대로 오른손을 떼고 있죠.
네.
제가 스로틀 기압계에 의존하려고.
네.
자, 이 상태로 해가지고 D라바콘에 딱 정확히 위치시키시면 됩니다. 자, 수술이 다시 똑같이 360도 방향으로 흐를 때 이 상태에서 정지를 외치시고 정지.
네.
하나, 둘, 셋, 넷, 셋까지 하시고요.
둘, 셋.
자, 우측면 해가지고 다시 왼쪽 rudder 키를 살며시 돌리면 그 상태에서 돌죠.
네. 네.
기체가 우측면으로.
네.
자, 이 상태에서 우측면 상태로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키를, 자, 여기서 이제 감이 중요합니다. 다리 모양을 잘 보세요.
네.
이 상태에서 이제 시험이 시작되는 겁니다. 측풍 접근이라는 구령과 함께 측풍 접근 엘리베이터 18시로 당기고 다시 5시 방향으로 사선 비행으로 이렇게 주면은 그대로, 예, 들어오죠.
오, 그대로 다시.
자, 여기서 안전거리를 안 들어오게 다시 좌회전 키를 살짝 물어주신 상태에서, 자, 이 상태로 정지라고 해치고 하나, 둘, 셋.
둘, 셋.
그 다음에 착륙.
착륙.
착륙을 하실 때도 자, 밖으로 안 삐져나가게, 예, 천천히 이렇게 끝에다 걸리면 마찬가지로 착륙장에서는 안에만 무게중심이 반이 들어가게 돼요. 예, 정확하게 포지션은 못 맞추지만 합격선도 딱 맞췄죠.
네.
예.
모든 건 천천히가 진짜 관건인 것 같아요.
네.
아, 이렇게 마지막 코스가 끝나는데 너무 아쉬워요.
예.
그래서 그동안 진짜 진짜 너무 많이 고마웠습니다. 이런 둔한 저를 가르쳐 주시느라. 근데 드론 조종을 배우면서 인내심이 많이 늘었거든요.
예.
이제 처음 배우시러 오시는 분들한테는 어떠한 제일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이나 태도로 임해야 되는지 한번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
네. 예. 예. 처음 모든 오시는 분들이 다 열정적으로 오세요. 근데 한 번, 두 번 본인 뜻대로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스스로 이제 자괴감에 빠지시는 거죠. 그거를 미정 씨가 한 것처럼 완벽하게 인내심을 갖고 할 수 있는 게 좋고요. 게일 고든 씨가 얘기한 것처럼 4분의 1이 준비가 되면 4분의 3이 현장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여러분들의 비행에 대한 자신감을 저희 아세아에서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믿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째도 열정, 둘째는 인내심, 그리고 둔하다고 하셨는데 절대 둔하지 않으셨고요. 자, 저희 아세아에서 여러분들의 비행하는 꿈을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예.
화이팅! 너무 매력적이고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드론 조종은 진짜 강추강추하는데요. 하나 더, 드론 조종은 아세아무인항공교육원에서 만나요! 뭐 하세요?
만나요.
만나요!